그라비티가 최근 라그나로크 온라인에서 발생했던 확률 조작 논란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지난 3월 22일부터 시행된 확률형 아이템 정보 공개가 의무화로 인해 모든 게임사들이 확률형 아이템의 종류와 확률 정보에 대해 이용자가 알아보기 쉽도록 표기하게 되었는데, 라그나로크 온라인은 법령 시행 이틀 전인 3월 20일에 공지를 통해 현재 판매 중인 유료 아이템에 대한 전수검사를 실시했고, 이 과정에서 일부 아이템의 등장 확률이 게임 내 정보와 일치하지 않았다고 밝힌 바 있었습니다. 그런데 새롭게 공개된 확률 정보에 따르면 이 확률이 최대 8배까지 차이가 났다는 사실이 드러나며 유저들을 충격에 빠뜨렸는데요. 이에 지난 3월 26일 그라비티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이번 확률 조작 논란에 대해 해명했습니다. 먼저 라그나로크 온라인의 김용남 PD가 확률 정보 검수 및 고지 절차에 대해 자세히 설명했는데요. 우선 개발팀에서 툴을 사용해 확률 데이터를 추출한 뒤 해당 데이터를 기반으로 QA팀의 다양한 시뮬레이션을 통해 검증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여기에 마지막으로 운영팀과 사업팀에서 교차 검증을 마치면 유저들에게 최종 고지를 하게 되는 거죠. 김용남 PD에 따르면 만약 확률을 수정할 경우 해당 기록이 반드시 남기 때문에 누군가 임의로 수정할 수 없으며 데이터 역시 무결하다고 강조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률이 잘못 표기된 이유는 정보 고지 과정에서 수작업 중 오기입이 발생하거나 자료 전달이 누락되어 고지하지 못한 경우, 그리고 과거 출시했던 상품의 구성이 갱신되었으나 갱신 고지가 제대로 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신택준 운영팀장은 이와 같은 문제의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 수작업 대신에 서버에 적용되어 있는 데이터 값을 곧바로 노출시키는 새로운 확률 정보 공개 시스템을 개발 중이라고 전했고, 이희수 사업팀장은 사과와 함께 라그나로크 온라인 유저 전체를 대상으로 한 보상과 확률 정보 오표기로 인해 피해를 입은 유저를 대상으로 한 보상을 하겠다고 전했죠. 한편 이번 논란에 대해 위정현 한국게임학회장은 지난 3월 27일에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터질 게 터졌다라며 강한 질타를 날렸는데요. 특히나 비슷한 확률 논란이 발생했던 넥슨과 비교하며 넥슨은 4년 전부터 관련 문제 해소를 위해 노력하고 있고 상당수 개선한 상태인데, 그라비티는 법 시행 전 처벌을 피하기 위해 시행 전날 내용을 공개했고 여러 유저에게 발각된 상황이라며 넥슨과 그라비티의 문제는 결이 다르다고 언급했습니다. NC가 실적 부진을 해소하기 위한 대책 전략을 공개했습니다. 지난 3월 20일에 진행된 NC소프트 공동대표 체제 출범 미디어 설명회에서 김택진 대표와 박병무 신임 대표 내정자가 등장해 앞으로 NC가 나아갈 방향 세 가지에 대해 설명했는데요. 첫 번째는 새로운 재미를 선사할 수 있는 게임 개발로 NC는 지난 지스타 2023에서 배틀크러쉬, 프로젝트 BSS 등 기존 IP를 기반으로 한 신작들을 선보인 바 있었고, 이후로도 NC가 강점을 가지고 있는 MMO 기술과 디자인 능력을 확장해 MMO 슈팅, MMO 샌드박스, MMO RTS 등 다양한 복합 장르의 게임을 개발 중이며 차세대 MMORPG 아이온2 역시 글로벌 유저들의 니즈를 파악하기 위해 여러 차례에 걸쳐 글로벌 CBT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는 글로벌 시장을 타겟으로 한 게임 개발입니다. 김택진 대표는 최근 발표한 신작들이 코로나로 인해 개발 기간이 늘어나며 시장 변화를 따라가지 못해 작품의 신선도가 떨어졌고 타겟 시장이 다른 점도 많은 영향을 미쳤다며 각 시장별로 전략을 나누어 글로벌 진출을 노리겠다고 설명했는데요. 이를 위해 아마존 게임즈와 손잡고 TL의 현지 테스트를 진행 중이며 중국 시장에 블레이드 앤 소울 2 출시 준비, 소니와의 양사 IP 및 기술력 교류 등 글로벌 기업들과 논의하여 신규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게임 개발의 새로운 방법 개척입니다. 김택진 대표는 코로나 이후 엄청난 개발비와 길어진 제작 기간으로 인해 새로운 게임을 개발하는 리스크가 너무나도 커졌다며 새로운 개발 방법의 도입이 시급하다고 설명했는데요. 이를 위한 타개책으로 새로운 AI 기술을 적극 도입해 비용의 효율성과 제작 기간을 단축하고 하나의 타이틀에 많은 인원을 투입하기보단 뛰어난 창의성의 다양한 개발팀이 활약할 수 있도록 인재를 발굴하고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게임물관리위원회가 불법 게임물 신고 포상 제도를 시행합니다. 지난 3월 26일 게임위는 불법 게임 유통 및 환전 등에 대한 단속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 제1회 불법 게임물 신고 포상 심사를 시행했다고 밝혔는데요. 신고 대상은 등급 분류를 받지 않았거나 등급을 받은 내용과 다른 소위 불법 게임을 제공하는 행위, 게임을 통해 획득한 점수, 경품, 게임머니, 아이템 등 유무형의 결과물 등의 환전 및 환전을 알선하는 행위, 게임의 정상적인 운영을 방해할 목적으로 게임사가 제공 또는 승인하지 않은 프로그램 및 장치를 사용하거나 점수, 성과 등을 대신 획득하는 대리행위 등의 행위, 사행성 조장 광고 및 선전문 게시 배포 행위 등이며 해당 신고로 법 위반 행위가 확인될 경우 신고 내용의 충실성과 위법성 정도에 따라 1인당 월 최고 60만 원의 포상금을 연간 최대 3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신고 방법은 게임위 공식 홈페이지에 참여마당 카테고리 불법 게임물 신고란에서 가능한데요. 게임위에서 제공하는 양식과 조건에 맞춰 신고서를 작성하면 신고포상심사위원회에서 포상금 지급 여부와 액수를 결정한 뒤 15일 이내에 포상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이스텐 노딕스가 판매를 임시 중단하고 전액 환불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이스텐은 이스 시리즈의 35주년 기념작으로 지난 2023년 9월에 플레이스테이션과 닌텐도 스위치로 처음 발매됐었는데요. 당시엔 발전된 액션과 스토리텔링으로 좋은 평가를 받았지만 지난 3월 14일에 스팀으로 출시한 PC 버전은 스팀 유저 평가 대체로 부정적을 기록할 만큼 혹평을 받았죠. 이러한 혹평의 원인은 다름 아닌 최적화 문제였습니다. RTX 4090 그래픽카드로도 60프레임을 유지하기 어려울 만큼 프레임 저하가 심각했고, 여기에 키보드 조작 설정이 불가능하거나 플레이 도중 게임이 아예 멈춰버리는 등 정상적인 플레이가 불가능한 수준이었죠. 결국 이스텐의 한국어판 이식을 담당했던 클라우디드 레오파드 엔터테인먼트는 공지를 통해 문제 개선을 위한 업데이트 패치를 준비 중이며 해당 작업이 완료되기 전까지 판매 중단 및 전액 환불 요청을 받겠다고 전했는데요. 여기에 더해 국내 디지털 스토어 다이렉트 게임즈 역시 자사 스토어를 통해 구매한 유저에게 플레이 타임에 상관없이 전액 환불해주겠다고 밝혔죠. 한편 클라우디드 레오파드 엔터테인먼트는 문제를 신속하게 해결하지 못해 사과드린다며 최대한 빠른 시일 안에 문제를 수정하기 위해 앞으로도 계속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논란으로 인해 국내 정식 발매가 취소됐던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이 기대 이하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은 1854년에 서양과의 개국으로 서구 문물과 일본 문화가 뒤섞였던 막부 말기를 배경 삼은 오픈 월드 액션 RPG인데요. 인왕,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를 개발한 팀 닌자의 신작인 만큼 많은 팬들이 이 게임의 출시를 손꼽아 기다렸지만 국력을 키워서 뺏기 쉬운 조선과 만주, 중국을 복종시키고 개국으로 인해 러시아와 미국에게 잃은 것을 조선과 만주를 통해 충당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정화론을 주장했던 기존 인물 기다 다카요시가 게임 내에 등장하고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의 디렉터가 정화론을 주장했던 인물을 일본에선 소크라테스에 필적하는 인물이라고 발언하는 등 일본의 군국주의와 식민지화를 미화한 게임이란 논란으로 국내 정식 발매가 취소됐던 바 있었습니다. 이후 지난 3월 22일에 발매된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은 전투와 액션은 빠르고 시원하지만 7년 전 게임인 인왕과 큰 차이가 없고 콘텐츠들 간의 연결성이 부족해 몰입감이 떨어진다는 등 부정적인 평가가 이어지며 메타크리틱 76점을 기록했는데요. 게다가 정식 발매 이후 게임 내에서 등장하는 아군 캐릭터 중에 조선 통감부, 고종 태위 등 조선 식민지화에 앞장섰던 이토 히로부미와 정한론을 통한 자국 우월주의로 조선 식민지화를 정당화했던 요시다 쇼인 등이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국내 유저들 사이에선 생각보다 군국주의 미화가 심하다, 국내에 정식 발매되지 않아 정말 다행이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소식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겜뉴스 영래기였습니다.